헌법 기관을 무력화하려고 한 거고, 그리고 발부된 구속영장이 있는 서부지법 그 서버를 탈취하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물을 부어서 훼손하려고 했다.
그렇죠. 그렇습니다.
그 기능도 무력화시키려고 했다.
네.
헌법기관인 법관도 무력화시키려고 했고 헌법기관인 법원도 무력화시키려고 했다.
네.
수백 명이 폭력행위를 행사했고 현장에 있는 경찰이 수천 명이 있었는데도 그걸 막지 못했다.
네.
그리고 이 사태는 그 지역의 일 지역의 평온을 해한 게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에 엄청난 충격을 준 대한민국 전체의 평온을 해했다.
맞습니다.
딱 내란입니다.
아, 딱 내란에 해당한다. 내란에 해당한다.
그렇습니다.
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내란에 해당한다.